뭐 어머니보단 약하시네요. <laughs>
아, 다행이네. 엄마보단 약해야지.
예.
자, 보겠습니다. 학살이랑 그추. 그추는 들고 할 만했던 것 같은데. 아, 네. 파룬데이가, 그러니까 이 덱에서는 저는 그닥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그쵸. 사실상 8코까지 가면, 8라운드까지 가면 진 거지. 한 6라운드 전에 끝내야죠, 거미 덱은. 네, 제가 상대 보이게 틀어놨습니다.
숨결이 빼앗아간 것을 몰이 돌려주지.
오, 나 얘 사운드 처음 들어본 것 같아. 이거 잘하면 거미 레벨업 할 수도 있겠는데 세포가 좀 많이 약해 보이긴 한다. 그러네. 꿀보이스네. 저 목소리 저렇게 디테일하게 들은 거 좀 처음이에요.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여기서 이제 녹광을 쓰냐 마냐거든요. <laughs> 근데 나래씨가 원래 상성상 되게 좋아가지고 어그로 덱한테 고민이다. 이거 앨리스가 죽는 것도 좀 가슴 아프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거 이러면 보내줄만 하지 이러면. 아, 진짜 이거 녹광 쓰면 너무 아깝다. 아, 그치. 나래씨가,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는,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얘를 끌고 가면 조금 고민해볼 만 하거든요? 조금? 근데 얘가 끌고 간 시점에서는 사실상 교환해야 되거든. 사실상.
날개가.
이러면 거미 다 전개해야지. 연애 배제하고. 아직 모르긴 해요, 근데. 아직 몰라요. 여기서 좀 때릴 수 있어요. 이거 두 개 다 나가고, 거미 하나 더 나오면, 저 양반은 이거 하나랑, 그러면 최소 4딜. 일단 4딜 들어가고, 녹광 하나 있고, 복순이 이거 있으면 8딜 더 있어요. 그러면은 8, 4 남아요. 학살 하나 넣으면 이길 수 있어. 아무것도 없다는 가정하에. 아, 이건 다 전개해야지.
그 구분자에게
근데 세포 때문에 좀 빡셀 것 같긴 해요. 저 세포 한 장 때문에. 설마 이거 안 때렸어? 앨리스는 때려야지. 그냥 앨리스 거미 다 달려야지, 이건.
너무 쫄이야. 근데 이게 그럴 수 있어, 여러분들. 그냥 뭔가 교환되면은 괜히 되게 손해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조금 약하게 이제 갈 수가 있죠.
생명은 하늘을 조각내는 비라이까.
그쵸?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잖아? 5라운드 정도까지 왔으면 거미덱은 이제 뭐랄까 필드로 이기기보다는 그냥 이런 슈팅기들이라고 해야 될까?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미있지.
이런 걸로 이기는 게 좋죠. 일단 여러분들 실버예요. 실버분입니다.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버분이시니까 아마 여기서도 그럼 또 녹광을 쓸 것 같단 말이지. 앨리스 레벨업을 준다고?
너무 부드러.
이건 또 왜 안 잡아? 이러면은 이걸로 하나 이거 하고 다 이거 하나로만 이거 하지 그냥. 너무 아까운데? 그치. 아, 이건 또 연애 배제고 이러면은
무언자에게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이 녹광에 대한, 녹광이 솔직히 값어치가 되게 큰 거긴 한데 이런 파야파야 나가야지 뭐. 근데 이거 저는 여기서 만약에 이거 똑같은 거 나서스 쓰레쉬 뜨면 좀 빡셀 것 같고 나서스 뜨면 할만할 것 같은데?
넌 나를 통해 숨기게 될 것이다.
아, 쓰레쉬. 여러분들 실버예요. 아직 게임 많이 안 하셨어요. 예, 그 점 항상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못했던 적 많았으니까.
필멸자들은 죽음이 기다린다는 걸 알까?
목표를 잊어서
아, 이러면 앨리스한테 쓰지. 이건 또 뚠뚠뚠뚠뚠.
녹서스의 영광을 위해.
그래요. 누구나 다 우린 그 시절 룰린이었잖아요. 오른쪽 막아야 돼요. 이제는 그러니까 필드로 이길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게 5라운드쯤 됐을 때부터 이미 필드로 이기는 건 불가능했어요. 그냥 지금까지 생각해봐. 녹광 2개랑
임무가 끝나도 삶은 계속돼.
아까 전에 상대방이 약간 실수라고 해야 될까? 실수했을 때 그럴 때라도 뭔가 좀 때릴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만약에 이긴다? 학살 학살 녹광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학살 쓰고? 근데 원래 힘든 매치긴 해요. 원래도. 그러니까 이거 학살 써 여기서. 아, 왜 학살은 또 왜 안 써? 학살 쓰지 그냥. 이거는 파괴공장원이라도 가야 돼. <laughs> 아니면 광부단검이 가자. 광부단검이라도 가자. 근데 그 강무도 나와가지고 되게 괜찮았을 텐데. 네. 관전강의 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어그로덱 할 때 그 추, 그러니까 군도 어그로덱 할 때 그 추 하나 들고 가는 거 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항상. 얘는 진짜 가져갈 필요가 없는데. 이게 프렐인 걸 의식했으면 P1짜리는, 그러니까 이런 P1짜리는 진짜 안 가져가는 게 좋거든요. 가성비 너무 떨어져가지고. 차라리 1코면은 가져갈 만한데. <clears throat> 테스님 어서오세요. 조금 빡세긴 하네. 솔직히 룬테라는 진짜 멀리건이 반 이상이어가지고 이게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딜 세게 넣으려고 가져가는 걸 텐데 저 너무 리스크 있는 카드예요, 이건.
명령대로 하. 하.
그래, 얼파 의식했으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여기서 이것까지 나왔으면 사실상 게임 터지긴 했는데 얼파 맞았어도 사실상 게임 터졌고. <laughs>
뭐로 드릴까요?
이거를 언제 쓰려고 할지가 좀 저는 의문, 개인적으로.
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
근데 이거는 리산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저 덱은 얼음노에 빠딱빠딱 해놔야 돼가지고. <laughs> 12시도 살짝 피드백 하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뭐 하나 더 나가는 순간 이제 더 맞거든요. 아, 이러면 나락이지 이제. 그러니까 얘를 들고 간 거에 대한 값어치가 하나도 없어. 와, 또 하필이면 이것 뜨냐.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뽑은 리롤맨에서 뽑은 살아있는 전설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무조건 리산드라 나와야 돼. 진짜. 그냥 무조건 리산드라 써야 되는데.
비밀을 감추고 있지.
저기서 그냥 살짝 뽑으면 안 되냐고요? 뭐 그래도 되지. 저는 그때 그렇게 당해가지고 너무 억울했어. 아직도 기억나요. 아직도 기억나. 그 억울함이 아직도 이 마음속에 남아있다고. 아니요. 관전강의 하고 있습니다.
보급 준비는
만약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
보급 준비를.
여기서 아싸리 이거 써가지고 진짜 뭐 봐도 되겠는데?
녹서스의 영광을 위해.
네, 토너먼트는 일요일입니다.
돌뒤집기!
돌뒤집기! 아, 이건 무조건 풀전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미. 이렇게 된 거.
몸 좀 녹이세요.
나였으면 이거 쓴다, 무조건. 여기서라도 이거 여기서 찾아야 돼, 뭐라도. 이거 무조건 여기서 찾아야 돼요. 루나리 여사제에서. 지금 파공 쓸 때 아니야.
이제 준비됐습니다.
어? 그래, 뭐 때리는 건 괜찮지.
멍청한 녀석. 전부 망치고 있잖아요.
천상의 무서울 모름. 아, 이거에서 <laughs> 재미 봐야 되는데. 아! 어차피 이제 힘들거든요, 게임 이렇게 왔으면. 그러니까 이거는 변수를 창출해야 돼, 이제는. 아무튼 생성된 무언가로 변수를 창출해야 되는데, 불사조 자리 막 이런 거 있잖아. 뭐가 나와야지 좀 괜찮을까? 불사조 자리. 황천은 다 방장 다음 라운드 못 쓰니까. 리산드라도 잡고 렐지르도 이기고 나레시도 이기는 데가 없나요? 리산드라가 혹시 이 리산드라 덱인가요? 이 리산드라 덱이면은 이즈드분. 근데 리런들 나레시 렐지르까지 잡는 건 딱히 없어요. 왜냐면 리런들이랑 렐지르가 딱 반대의 성향이라. 근데 나레시, 요 탈리아 리산드라, 렐지르 요 세 개는 이즈드분이 나름 <clears throat> 나 요즘 목이 너무 아프다.
동물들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저희 모든 전통을 소중히 여긴답니다.
이러면 리롤맨 가져와야지 무조건. 근데 대마솔은 진짜 그냥 비비는 거라, 그니까 막 승률이 막 완전 좋다 이런 건 또 아니어서.
차분한 정신과 열린 마음으로 밤을 맞이.
<clears throat> 아우. <clears throat> 나 요새 목이 진짜 많이 아프네. 이거는 가져올 의미가 1도 없었거든요? 그냥 무조건 리롤맨 가져와가지고. 여러분들 근데 이거 녹광 하나 더 나오면 이길 수도 있겠다. <laughs>
냉기의 매력에 빠져버리시지.
뜬뜬. 이거 얘만 늦게 열리면은 학살의 녹광이 녹광 하나 더 나오면 이기거든요? 아니구나, 1 부족하구나. 안되네. 신전이 왜 있어?
철거 개시!
탈리아 뭐 언제 생성했어요? 이거 4개 때리는 거 의미 없죠? 이러면 때리면 안 되지 이건?
안 됩니다.
그래, 뭐 리산드라 하나 못 맞게 해서 2딜. 야, 근데 아까 전에는 때리고 지금은 또 안 때리고 기준이 좀 애매하네.
냉기에 맞설 순 없다.
이게 일관돼야 되거든요. 빰빰. 이득교환만 생각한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얼음 파편 무시. 빙결. 탈리아 살리나? 왜 mana boosting 하거든요 저쪽은. 아유. 아니, 매장 찾아도 못 쓰잖아요. mana 안 돼요 매장 찾으면. 뭐야, 매장을 왜 찾았어?
제국을 위하여.
아, 나 못 봤어. 안 봤어. 저는 제 화면에서는 요 게임밖에 안 보여서 요 방송 화면 봐야 돼요. 그래서 못 봤어.
바위새를 조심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녹광 막으려고 매장 갖고 왔는데. 허허. 와, 근데 이거 여러분들 다음 주로 학살이면 이김. 학살 써. 다음 주로 학살이면 이겨. 근데 이렇게 해도 이기면 진짜 이거는 <laughs> 복순이. <laughs> 이러면 녹광 나오면 이겨.
공병 보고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세자매 하나 더 나와서 매장 때문에 힘들겠네. 아, 근데 만약에 이거 이기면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 아, 무무거. 이제 물어봐야겠다. 여러분들 맨날 내가 혼낸다고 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할지 미리 물어볼게요. 아, 멀리건 그래요. 첫 번, 그 추 정도는 제가 봤을 때 가져갈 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추를 왜 항상 가세요? 그럼 뭐가 나와야지 더 좋아, 여기서? 그림자 추적 없어지면?
자, 앨리스 손에 잡혔으니까 앨리스 레벨업 노려보려고 거미 좀 주려 했는데.
좋아. 그런 의도면 됐어요. 아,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림자 추적 정도는 어그로에서 들고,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들고 갈 만하다고 생각하는 게 1코가 되게 많잖아.
네네. 네.
1에서 2. 그리고 저덱 같은 경우는 지금 군도 슈리만데 P1짜리를 죽이려면은 무조건 연애밖에 없거든요. 7창까지 쓰긴 너무 아깝고.
네.
그렇다는 것은 그림자 추적에서 7의 감신 같은 것만 뽑아와도 그 순간에 2코에 이제 총 4코죠. 4코에 이제 8D를 때릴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그로는 저는 5라운드 이전에 내가 넥서스를 조합해놔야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노려요? 자, 이 부분이었거든요. 이거 보고 있어요, 여기.
네네.
여기서 앨리스 레벨업 노린다면서 왜, 그러니까 뭐 아무튼 뭐 앨리스 레벨업 노릴 거면 얘한테 얘로 써야지. 뭐 예를 들면.
아, 손에 앨리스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 그, 에- 이미 그 약자 노출 걸려 있으니까,
네. 근데 여기다 녹광이 왜 썼어요, 이렇게?
덜 쳐맞으려고?
어그로인데? 아니, 항상 그 마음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피가 1이 돼도 나는 상대방 플레이를, 아니, 상대방을 넥서스를 부시겠다. 내 피가 1이 돼도 상관없다.
네,
방금 딱 그 멘트는 뭐냐면 그냥 컨트롤 덱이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그렇게 약간 내가 잘 이게 만약에 10트리아 덱이야.
네,
예를 들면. 그러면 뭐 쓸 수 있다고 생각해. 뭐 예를 들면은. 그냥 뭐 초반에 딜 좀 들쳐맞고 난 유령부인 턴까지 가가지고 또 얘 4-3 이렇게 있으면은 나 뭐 나가도 다 이득 간다 하니까 그럴 거면 여기서 죽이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으면 돼요. 될 수도 있어.
네,
근데 이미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만약에 난 녹광을 조금 고민을 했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얘가 끌어. 무자비한 사냥꾼이 앨리스를 끌어요.
네.
그러면 오히려 살짝 고민해봤을 것 같긴 해. 오히려.
네, 그것도 생각을 했는데, 아마 네,
근데 3위짜리가 끄는 순간 얘네 둘은 교환되잖아. 그냥 줘.
네.
그냥 교환하면 되지. 근데 이 덱은 그냥 이제 슈팅이 광역기 거의 없잖아요. 저런 거는. 그래서 나는 그냥 이렇게 이득 교환하면 필드 하나 그냥 같이 교환하고 다음 라운드에 내 거 그냥 풀 전개하면서 때리겠다. 그러니까 이 마인드로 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나 이게 여기 좀 섭섭했어. 여기 두 개 전개를 다 하긴 했어요. 왜 안 때려? 왜 이거 두 개 왜 안 때려요?
또 앨리스 교환 당할 것 같아가지고.
교환 당하면.
계속 앨리스 렙업강 노리다가 조진 것 같아요.
앨리스 레벨 왜 생각했어요, 여기서? 말해봐, 말해봐. 본인이 본인의 그 의도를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왜 그렇게 했지? 그러면서 본인의 의도를 본인이 깨닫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느끼고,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더 나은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왜 그렇게 했어요?
어떻게든 레벨업 시켜가지고, 그 뭐냐.
그렇게 하면 이길 수 있어? 레벨업만 시키면?
그 도전자랑 공부.
그럼 이길 수 있어?
아니요. 그거 안 되죠.
근데 왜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그땐 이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네.
<laughs> 그럼 이제 이렇게 안 할 거예요?
솔직히 세포 있을 줄은 몰랐어요.
아, 근데 세포의 유무는 여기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세포의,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거 여기서 다 안 때리잖아.
네.
이거, 아, 지금 세포고 나발이고 이거 뒤에 이 양반 이거 안 때린 거야. 여기서 이거 이 양반이 미친 거예요. 이건 여기서 이거 무자비한 사냥꾼을 이거 데려와서 이거 죽였어야지. 앨리스 딱 레벨업 할 각인데 이거는 여기서 저 사람이 잘못한 거지.
네.
저 사람이 안 한 거예요, 그냥 저 양반이. 그러니까 이거를 앨리스 레벨업 했다고, 오 씨발 내가 존나 잘해서 앨리스 레벨업 했어, 약간 이 마인드가 되면 안 돼, 이건.
농락한 건가? 아니, 저도 그걸 좀 의아하긴 했어요. 왜 안 죽이지 싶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솔직히 원래 앨리스 죽여서 그냥 게임 원래 터졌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되면 안 되고, 그냥 앨리스 레벨업이고 나발이고 그냥 내가 어떻게든 난 이 덱은 내가 더 빨리 넥서스를 때려야지 이길 수 있는 덱인데, 여기서 그냥 앨리스 다 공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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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 예를 들면 아까 두 개 있던 거 그냥 넥서스에 받고 폭스인 쓰고 뭐 파야 쓰고 했으면은 이겼을 수도 있어요, 진심.
네.
자, 여기서 이거 왜 가져가? 트리파르 병사 왜 가져갔어요?
어딜 꽂으려고. <laughs>
어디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꽂으면 교환하는 거니까.
그냥 주문해 죽으면 얼파.
아, 그게 있었네. 씨.
<laughs> 그러니까 일단 프렐요드 매치에서는 얼파랑 눈사태가 항상 의식을 해야 돼요, 두 개는. 그러면은 확실한 건 P1보다 2가 좋고 P2보다 3짜리가 좋아요.
아,
근데 이 거미덱 같은 경우는 이 덱 특성상 P2 이상이 사실상 없다고 봐야 돼.
네.
그러면은 이 트리파르 병사는 어차피 내가 얼파를 만약에 맞는다 가정하면 그럼 차라리 1짜리를 뭐 도배를 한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그러니까 그 추도 여기서 또 가져갈 만 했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차라리 그 추도 이거만 빼고 다 가져간 거야.
네.
그래서 뒤를 봐. 또 2라운드에서는 왜 어디를 안 나간 거야? 나는 이거 처음에 가져가길래 그래 2라운드 이거라도 나가서 때려라.
어느 거요?
약간 이래. 이것도 안 나가. 근다고 이거 나간다면 1 두 개 쓴 것도 아니야. 1 두 개는 왜 안 써요? 얼파 생각 못했으면은.
아, 그거는, 아니, 칠흑은 그 실수였어요. <laughs>
이거 안 나간 건 실수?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경우의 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내서 6D를, 내서 7D를 꽂아야지 생각해놓고서 7을 안 했어요.
긴장?
네.
오케이. 긴장 확인. 뭐, 그러니까 저였으면은 내가 이거, 예를 들면 전 이거 무조건 갈았을 거거든요. 저라면. 나왔어. 그러면은 상대방이 막을 수 있는 게 얼파랑, 저 덱 같은 경우는 2코에 2짜리 하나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지금 당장 나와도 제가 뭐 딱히 손해보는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그 진행 못 시켜가지고.
네.
그럼 나는 그냥 이거 들고 때렸을 것 같아.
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얘가 나왔으면 그렇게 했을 거야.
아,
그러니까 얘네 두 개 쓰는 것보다, 왜냐 얼파 좀 무서우니까. 저는 약간 카드 생각하면 보통 다 나와가지고, 그럼 차라리 얘 나와가지고 5딜 박아봤을 것 같아요.
아,
그치? 오히려 좋지, 진짜. 하나에 빼면.
네.
여기선 이제 눈사태 의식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 이 부분에서는.
네, 사코니까.
그렇잖아. 무조건 의식해야 돼. 무조건. 그럼 그냥 때리든지, 바로.
허허.
그쵸?
네.
<laughs> 솔직히 난 다 이길 수 있었다 생각해요.
예.
근데 이런 거가 약간 모이고 모여서
실버지 않을까.
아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만 좀 이제 생각하셔서 하면 올라갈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서도 만약에 그냥 때려봐.
네.
예를 들면 그럼 또 3딜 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어그로 덱은 그냥 내 넥서스 피가 몇이든 상관없고 계속 딜 누적을 시키는 거야.
네.
그냥 계속 넥서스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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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엔 뭐 이제 5라운드 이후부터는 필드로 이기기 힘든 덱이긴 하거든요.
네. 네.
솔직히. 그러니까 이 덱 자체 뭐 아무튼 뭐 다른 덱도 뭐 그렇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난 5라운드 전까지 어떻게든 저 패고 마지막 슈팅으로 이기겠다. 약간 무조건 이 마인드 그냥.
네.
근데
마음가짐이 문제였네.
그러면은 아싸리 몇 판은 그냥 눈사태 월파고 다 배제하고 그냥 무조건 그냥 코스트마다 꽉꽉꽉꽉 추종자 다 내가면서 해봐봐요. 그렇게 맞다 보면은 아, 야 이거 내면 안 되겠구나.
네.
언제는 또 때려야 되고 또 근데 가끔은 또 이게 승부수를 띄워야 될 때가 있어. 이 덱 어차피 여기서 내가 풀전개에서 못 때려서 얼파 맞으면 난 무조건 그냥 진다. 또 이런 게 또 있긴 해. 이거 아니면 진다. 그러니까 그거는 또 자기가 게임 많이 해보면 어차피 그 각이 보이거든요. 이 정도 타이밍에 내가 이걸 다 예를 들면 여기서 나는 만약에 여기서 내가 지금 추종자가 뭐 이것밖에 없고 추종자만 있어. 예를 들면 뭐 다 없어요.
네.
그럼 난 여기서 그냥 예를 들면 또 간제비를 하는 거야. 그냥 1 하나씩 던지는 거예요. 1씩 1씩 1씩
얼파 빼라, 뭐, 눈사태 빼라.
쓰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좀 좋은 놈 나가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일단 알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거 따로 없고
예, 네네.
너무 험하진 않았죠? 제가?
뭐, 어머니보단 약하시네요. <laughs>
아, 다행이네. 엄마보단 약해야지.
네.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